씨비에스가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
국제신문 제휴 씨비에스 노컷뉴스입니다. 부산 사하경찰서는 도시철도에서 시비가 붙은 남성을 흉기로 찔러 다치게 한 혐의로 육십 대 남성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A씨는 그젯밤 아홉 시 오십 분쯤 부산 도시철도 일 호선 다대포행 열차에서 또 다른 육십 대 남성 B씨와 시비가 붙어 괴정역에 하차한 뒤 소지하고 있던 흉기로 B씨의 팔과 손목을 찔러 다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술에 취한 B씨가 A씨에게 먼저 시비를 걸어 몸싸움으로 번진 것으로 보고 A씨가 흉기를 소지하고 있었던 이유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부산 돌려차기 사건의 피해자 김진주 씨가 범죄 피해자 지원 활동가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부산시는 청년 월드클래스 육성사업 최종 대상자로 김 씨를 비롯한 세 명을 선정했습니다. 혁신 리더 분야 대상자로 선정된 김 씨는 앞으로 삼 년간 일억 원의 시 지원을 받아 범죄 피해자 지원 활동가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부산이 낙동강 한 줄기에 매달린 채 식수를 해결하는 상황에서 국회가 다시 특별법 제정에 나섰습니다. 부산과 김해를 지역구로 둔 곽규택, 민홍철 의원이 발의한 법안에는 취수원 다변화와 주민지원기금 설치 등 맑은 물 확보 대책이 담겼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부산 동부 경남 수돗물 수질이 대폭 개선돼 삼십 년 수관이 풀릴 전망입니다. 부산 해운대구 공무원을 사칭한 인물이 다수의 여행업체로부터 대리구매와 개인정보를 요구한 사건이 발생해 구가 경찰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해운대구는 최근 여행업체 열 곳이 누군가로부터 해운대구청 복지부서 직원이라며 물품 대리구매와 사업자 등록증 등 서류를 요청하는 연락을 받았음을 확인했습니다. 사칭 사기를 인지한 해운대구는 해운대경찰서에 수사를 의뢰하고 지역 이백여 개 여행업체와 관련 협회에 주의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오늘 부산은 구름 많은 가운데 곳에 따라 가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은 이십구 점 삼 도, 습도는 육십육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국제신문 제휴 씨비에스 뉴스 김정현이었습니다.
씨비에스.